예, 안녕하십니까. 추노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28일 추노, 예, 주 목적인 겨우살이 채취를 하기 위하여 산에 올라온 상태고요. 제가 집에서 출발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지금 뭐 눈이 그렇게까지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산에 올라오다 보니 지금 뭐 눈보라가 치고 바람도 굉장히 심하게 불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일부 추노 올라오는 길에 일부, 예, 겨우살이 채취를 했고요. 예, 많이는 아니고 일부 채취를 했고요. 잠시 보여드리기 위해 잠시 동영상을 켰습니다. 잠시 후에, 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추노 지금 산에 올라왔고요. 자, 지금, 예, 보이실까요? 눈? 예, 지금 눈 위로, 예, 지금 추노 머리 위로, 예, 겨우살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1월 28일, 예, 목요일이고요. 자, 색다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실까요? 자, 있죠? 예, 추노, 예, 제가 지금 선글라스 낀 이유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을 할 거예요. 아실 거라 믿고요. 예, 굉장히 지금 눈이 부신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 눈도 오고 그러다 보니, 예, 추노 잠시 후에, 예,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예, 지금, 예, 나무가 지금 옆으로 누워서 있는 게 있어서, 예, 지금, 예, 잠시, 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예, 일부, 예, 지금 채취를 해놨습니다. 제가 또, 자, 예, 채취를 해놨고요. 지금, 나무까지도 다 걸려있고, 예, 지금 일부 채취를 하였고요. 추노, 예, 보이실까요? 이 카메라에는, 예, 눈이라, 예, 눈이 좀 있어갖고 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예, 지금 이동하는 길에 지금 겨우살이를 일부 채취를 해봤고요. 예, 지금 이 바운더리에는 지금 뭐 상당량, 예, 겨우살이가 있고요. 예, 지금 추노 확인을 했고요. 예, 아무튼 그렇고요. 지금 뭐 상당히 바람은 제법 많이 불고 있네요. 영상은 잠시 후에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예, 또 이렇게 일부 좀 채취를 해봤고요. 추노. 예, 지금 채취 후 지금 줍는 과정에 있고요. 자, 보이실까요? 이게, 예, 참나무 겨우살이에요. 예, 다들 뭐 아시겠지만요. 제 주특기는 겨우살이고요. 예, 겨울에는 겨우살이고요. 예, 아무튼 또 마저 자료 담고 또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또 이렇게 채취를 해봤고요. 자, 지금, 예, 이 산에는, 예, 강원도 고산이다 보니 지금, 예, 장화가 눈이, 예, 이만큼씩 빠져요. 장화가 큰 거거든요. 예, 꽤 많이 왔고요. 눈은.
예, 지금 또 일부 이렇게 해갖고, 예, 지금 자루에 담고 있고요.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자루가, 예, 60kg 들어가는 자루예요. 일반 우리 마대자루하고는 틀린 거고요. 이건 일반 자루 가게에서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이제 큰 데 나가서 도매 가게 가갖고, 예, 구입을 한 거고요. 또 마저 담고 영상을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예요. 예, 이렇게 또 이동하는 과정에, 예, 지금 상당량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게 겨우살이고요. 지금 저 건너사에는 엄청나게 많은 걸 내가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고요. 예, 지금 추노 요거 채취를 하고, 예, 지금 시간도 지금 이제 점심시간도 되어가고 하니, 예, 오늘 뭐 그냥 최대한 할 수 있는 부분, 예, 한 자루를 얼른 채워 갖고 가야 하니, 예, 아, 저기도 있네. 예, 방송 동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고요. 예, 추노 오늘은 11월 28일, 예, 목요일, 예, 목요일인가요? 예, 지금 뭐 산에 눈도 굉장히 많이 왔고요. 좀 위험해요. 위험하고 하다 보니, 예, 조심히 해갖고, 예, 내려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추노. 예, 여기까지 동영상을 찍을 거고요. 예, 저거 마저 채취 후, 예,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